오고 있어.
어.
받을까?
아니.
받을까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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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졌네. <laughs> 어?
자, 이제 이쁘게 적어줘, 나를.
어.
내 전화번호 알고 있으니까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<laughs>
우리는 오늘 유심 사러 왔어.
유심 사러 왔어요?
아,
아유. 유심칩.
응. 별로 쓸 일이 없었으니까 안 샀는데, 근데 내 거 우즈벡 번호가 유심이 잘 안 써갖고 캔슬됐어.
어. 어. 어.
안 돼, 안 돼, 이제. 못 써.
아, 그렇지.
응.
그러면은 텔레그램도 안 된다고 그랬잖아, 나한테.
어, 사람들하고 얘기할 수 없어, 난 지금.
그지? 아, 그러면은 텔레그램 되는 거야? 유심 사면은?
응?
인증 받아서?
응.
근데 한국에서는 내가 인터넷 찾아보니까 선불 유심 사가지고 쓰는 사람들도 있고, 그 다음에 알뜰폰 사가지고 쓰는 사람도 있는데 본인 인증이 돼야 돼.
어. 응. 어.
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여기 유심칩 파는 KT 대리점에 가서 살 수 있는지 물어보고, 살 수 있다 그러면 거기서 그냥 알뜰폰이 싸긴 싸, 사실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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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래.
기본 요금이 내가 보니까 뭐 2,200원에 한 달에 120분 주고 문자 뭐 100번인가 주고 막 그렇더라고.
어. 어. 나는 여기 한국에 얘기할 사람 <laughs> 없으니까 나는 싼 거 사도 돼.
싼 거 사도 돼?
어, 얘기할 사람 없잖아.
아, 근데 이제 인증이 안 되니까 그게 뭐 나도 복잡하더라고, 찾아보니까.
어, 그래.
그래서 여기 대리점 가서 한번 물어보고.
어,
지금 요 왼쪽에도 있고 길 건너 쪽에도 있거든?
어. 아, 그래? 두 개나 있어?
몰라, 두 개나 있네? 근데 여기 왼쪽에 한번 가보자.
음. 라면 냄새나. 맛있는 라면 냄새나.
<laughs> 그러면은 이거 우리 유심칩 사고 여기서 떡볶이랑 뭐 오뎅이랑 먹자.
응. 그래.
얼굴 표정이 급 밝아졌어? 어?
맛있는 냄새 나서 갑자기 먹고 싶어졌어.
맛있는 냄새. 갑자기 먹고 싶어졌어?
어.
그래. 일단 유심칩 먼저 물어보고.
응? 응?
여기야? 안녕하세요. 유심칩 좀 구매하려고 왔는데요.
어떤 용도로 사용하시는 유심칩 말씀하시는 거예요?
지금 저희 와이프가 외국인인데 핸드폰 번호가 없어요.
네네. 네.
그래서 유심칩 개통할 수 있는지.
그럼요. 그냥 앞쪽에서 해드리겠습니다.
예.
기계는 우리나라 건가요?
외국에서 했는데 될 거야 아마.
해외. 아, 그래요? 기계 잠깐 볼 수 있을까요?
예. 예. 안 된다 그러면은 오빠 그 옛날에 2G폰 있어.
<laughs> 어?
이거에? 이거에 이렇게 여는 거?
그렇지.
아, 싫어요.
여는 거. 2G폰.
그럼 요금제는 어떤 걸로 하실 생각이세요?
요금제는
요새는 사실 모든 요금제가 다 통화 무제한이고요. 24,750원에 이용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.
저기 적어줘. 아니 그거 말고 그 외국인 등록증.
야, 이상하게 나온 거 왜, 뭘.
<laughs> 통장 갖고 왔어? 통장?
어.
그럼 번호 맨 뒤에 네 자리는 뭘로 설정해 드릴까요?
네네. 맨 뒤에요?
네, 맞습니다.
네 자리. 뒷번호 네 자리.
아, 내가 불러야 돼?
네네.
18 18 4 5.
네? 네. 1845요.
네.
네.
Full name 적고 여기 보면 이름 적고 내 거 연락처 적고 주소는 오빠 적을 거고 자동이체 그 은행 적고
응. 이거에.
통장.
그걸 안 갖고
어?
왔어.
카드 있으세요?
네.
그럼 카드로 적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. 신분증 한 번만 주시고요. 외국인 등록증 한 번만 주세요.
저거 하시고 있는 동안에 우리 저거 한 잔 먹을까?
응.
커피 있지? 아, 오랜만에 본다. 믹스 커피. <laughs> 눌러봐. 눌렀어?
눌러?
물이 너무 많은 거 아니야, 우리? 한 1년 넘은 거 같은데, 이거 먹어본 지가?
그래. 많이 먹으면 안 돼.
<laughs>
살이 쪄.
이거 먹으면 살쪄?
어.
<laughs>
이거는,
그거 젓고. <laughs> 아, 그걸로?
어.
아. <laughs>
뜨겁다. 아.
뜨거워?
자, 오빠 먼저 먹어.
아, 이거 빼줘.
응.
아, 믹스커피. 거의 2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, 나? 되게 오랜만에 먹는 거지.
음.
맛있다.
근데 커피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야.
아니, 보이니까 먹고 싶었어.
이거 제일 맛있는 커피 같아.
나는 지금 이거 먹는데 라떼 먹는 것 같아.
응.
<laughs> 라떼.
음.
여기 핸드폰 볼 수 있어.
너무 아이폰이 제일 편한 것 같아.
아이폰이? 아까 내가 이렇게 검색한다고 써봤잖아.
응.
답답해갖고 여전히 나는 갤럭시에 특화돼 있어.
또 삼성 쓰는 사람들 아이폰 못 써.
그치.
내 유심은 오래 안 쓰니까 다른 사람한테 팔렸지.
아, 우즈베키스탄 번호가, 아, 1년 안 쓰면 없어지나 보다.
번호가. 음, 음.
그치?
거의 1년 됐지. 음,
그러면은 한국에서는 카카오톡 많이 쓰잖아.
음.
거기는 그, 저거 뭐지?
텔레그램.
아, 텔레그램.
음,
텔레그램 다시 가입해서 쓸 거야.
갑자기 아침에 일어난 텔레그램이 안 돼. 다들 인스타에 가서 왜 그래, 왜 지웠어, 왜 그래 막 <laughs> 쓰고.
<laughs> 어. 아, 친구들이?
어.
아, 오늘 만들면은 텔레그램 가입하면 되죠. 다 됐죠?
네, 다 됐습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네.
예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
예, 수고하세요.
네.
다 했다.
다 했어? 이제 전화 돼.
오빠 전화해봐야지.
<laughs> 이제 전화도 되고 아주 신나.
어, 아주 좋아.
그지?
어디 여기 앱 같은 거 쓰면은 로그인 못 되잖아.
어. 어.
전화번호 없으니까 이제는 해야지.
그렇지. 되지.
어, 어,
아주 좋아. 나한테 전화한다고?
어. 아, 드디어 누구한테 전화할 수도 있고.
어.
몇 분이라고? 이거?
뭐가?
전화할 수 있는 거 몇 분?
전화는 저거야. 무료 아니야. 돈 나가.
아, 그래?
어.
어.
해봐. 안 받으면 통화료는 안 나가.
이건가? 잘못 줬나 봐. 아니, 잠깐.
다른 사람이 받았어? 통화료 나갔다 이제.
아니. <laughs> 전화 잘못 눌렀어.
<laughs> 어?
이거지, 이렇게.
어. 아니 그냥 플러스 안 눌러도 돼.
어. 안 눌러도 돼.
플러스 없이. 플러스를 눌렀어?
어. 우린, 아니, <laughs> 우리는 플러스니까 난.
외국으로 전화한 거 아니야? 아, 여기는 플러스 안 넣어. 그냥
아,
010 하고 오빠 전화번호 누르고 통화 버튼 누르면 해보고 있어?
응.
어?
아, 온다.
오고 있어.
어.
받을까?
아니.
받을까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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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어졌네. <laughs> 어?
자, 이제 이쁘게 적어줘, 나를.
어.
내 전화번호 알고 있으니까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
<laughs>
이제는 맛있는 거 하나 먹을 수 있지.
맛있는 걸 먹는다고?
응.
알겠어.
떡볶이 먹자.
떡볶이 먹을 거야?
어.
알았어. 여기 떡볶이 집이야? 아니, 떡볶이도 파네. 맛있겠다, 떡볶이. 저기 튀김도 있어.
어.
뭐 먹을 거야?
떡볶이, 오뎅.
어.
괜찮네.
괜찮아?
맛있어. 음, 괜찮은데?
괜찮아? 떡볶이도 먹어봐.
달다.
달아?
역시 어묵 국물이 되게 맛있어.
국물이? 어묵 국물도 맛있고 어묵도 맛있어?
응. 맛있어.
국물만 맛있어?
어, 두 개 다 맛있어. 이것도 맛있어. 오징어.